자, 오늘 할 게임은 톰과제리 메마른 협곡 해볼게요. 육 인용의 솔플. 저번 시간에 노멀 난이도 해봤는데 이번 시간에는 최고 난이도, 헬 난이도 해볼게요. 자, 멀리세요. 공략 따라갑니다. 헬 같은 경우는 외부가 되게 빨리 나오고 톰의 체력이 별로 없을 때 톰이 지원군을 부릅니다. 그 다음에 톰의 개체수가 별로 없을 때 이 톰의 신전 같은 게 열리는데 신전을 안 부시면은 톰이 무적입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돈이 별로 없기 때문에 일꾼 하나씩 구매를 해주시, 해주시면 되고, 초기 자금을 오백 원밖에 안 줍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두 개만 더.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기지로 복귀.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알겠습니다. 뭐죠? 반갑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반갑습니다. 예.
그 다음에 시민 세 개 더 구매를 해주시고 입구를 약간 튼튼하게 막아줍니다.
알았어요. 갑니다. 거미지. 갑니다. 그렇게 하죠. 어떻게들 지내세요? 뭐죠? 어떻게들 지내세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거미지. 알았어요.
자, 어그로 살짝 끌어주고
알았어요. 어떻게들 지내세요?
세 개 더 구매.
예, 그렇게 하죠. 알았어요. 예. 반갑습니다. 뭐죠? 안녕하세요. 어떻게들 지내세요?
자, 입구만 잘 지키면은 깹니다.
뭐죠? 안녕하세요. 어떻게들 지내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뭐죠? 예. 반갑습니다. 뭐죠? 반갑습니다.
자, 그 다음에 천오백 원짜리 바로 제일 비싼 거. 오케이. 자, 이러면은 막았어요. 이거는 초반 웨이브로 막았습니다. 기본 입구 막히는 피가 천오백밖에 안 되겠지만 제일 비싼 거는 피가 구천구백구십에 암호가 십오예요. 암호도 되게 높고 막기가 좀 편하죠.
일꾼 한 마리 뺀 다음에 이쪽에 위에 올라와서 멀티 체크를 해줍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끝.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살짝 여유가 있을 때 하나 더 구매주, 구매를 더 해주시고 이중으로 막아줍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작업 끝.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그 다음에 이쪽,
작전 준비 완료.
여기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하나 더 뽑아서 이쪽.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자, 여러분 현재 안 때리죠? 입구를 안 때리기 때문에 바로 dropship 뽑아주시고 태우고 이제 멀티 사 먹으러 돌아다니면 됩니다.
듣고 있습니다. 안전띠 꽝 매라고 친구들.
우선은 이쪽, 이쪽에 와서 입구 바퀴 하나 더 사주시고
아주 잘 들립니다. 수송 중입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여기 입구 막아주고
아주 잘 들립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사라캐리건
지시 바랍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barrack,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아주 잘 들립니다.
멀티를 최대한 많이 먹어주는 게 포인트라고 보시면 돼요.
목표 위치는 안전띠 채우세요.
그리고 여기 들어가고
듣고 있습니다. 수송 중입니다.
그 다음에 탱크 한 두 마리 뽑아주고 여기 아래, 아래쪽 히드라 막아줍니다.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수송 중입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쭉 오른쪽에 내려와서 여기도 이제 입구 막아주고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여기는 두, 네 마리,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자, 네 마리로 입구 막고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나 기다리고 있다고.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아주 잘 들립니다.
나 기다리고 있다고.
듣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수송 중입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자, 입구 체크.
목표 위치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자, 여기 입구 막아주시면은 이 멀티 세 군데나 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먹어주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Stargate 하나 건설해서
목표 위치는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쉴드 고정으로 만들어줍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 넘어와서 바리게이트 좀만 더 사주시고,
본부 지시 바랍니다.
제라하, 길이 정해졌다. 길타. 같은 생각. 그리 된다.
여기 입구를 절대 뚫리면 안 돼요.
길타.
아주 잘 들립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목표 위치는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그 다음에 왼쪽 라인 멀티 싹 먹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입구에 좀 하이템플러가 되게 많기 때문에 웬만하면 안 뚫릴 것 같아요.
수송 중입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듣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수송 중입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알겠습니다.
여기 일곱 시 지역 멀티 다 먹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목표 위치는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멀티를 많이 먹어야 그만큼 고급 유닛을 많이 뽑을 수가 있기 때문에 멀티는 무조건 많이 먹어야 돼요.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수송 중입니다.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어, 지금 돈이 만원 넘게 있지만은 이게 많은 게 아닙니다.
수송 중입니다.
더 있어야 돼요.
아주 잘 들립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본부 지시 바랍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네, 여기 아래쪽
아주 잘 들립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알겠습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수송 중입니다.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살짝 일로 와서
수송 중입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그래서 이제 하, 이 하이템플러 바리게이트를 좀 많이 사줍니다.
목표 위치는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목표 위치는
원하는 바를 말하라.
사서 이쪽 라인을 이렇게 막아줄 거예요.
내 생각은 원하는 바를 말하라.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자, 그 다음에 기지로 살짝 복귀해 주시고,
수송 중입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예, 좀 있으면 이제 공중 애들이 쳐들어오기 때문에 공중 대비를 또 해줘야 됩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자, 그래서 이 발키리 좀 많이 구매해줄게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여부가 있겠습니까?
발키리의 피가 이천삼백에 딜이 사십칠입니다.
좋습니다. 여부가 있겠습니까? 기꺼이 돕겠습니다. 어디 한번 놀아볼까? 알겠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저렇게 돈 벌어놨던 거 전부 다 발키리 뽑아서 이쪽에 홀드 박으시면
어디 한번 놀아볼까?
본부 지시 바랍니다.
되고, 자, 입구는 아직까지도 예, 상당히 튼튼하기 때문에 무시하고 멀티 먹으러 갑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알겠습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여기 앞에까지 먹게 되면은 어그로가 끌려요.
안전띠 채우세요.
끌리기 때문에 여기 앞에는 먹지 말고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안전띠 채우세요.
이쪽,
본부 지시 바랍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자, 여기도 멀티가 있지만 여기 못 먹습니다.
수송 중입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살짝 아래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안전띠 채우세요. 듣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알겠습니다. 수송 중입니다. 알겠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멀티를 다 여기까지만 먹으시면 됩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그냥 복귀. 이쪽 라인은 좀 위험해요. 이쪽 라인은 좀 어그로가 끌리기 때문에 이쪽 라인은 안 먹어주시는 게 좋고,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수송 중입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수송 중입니다.
혼자서 거의 올멀티를 먹었기 때문에 뭐 이 정도만 있어도 충분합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목표 위치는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그 다음에 골리앗,
목표 위치는
수신 완료. 목표 확인 완료. 수신 완료.
바리게이트 좀만 더 가까이 붙여주시고,
길이 정해졌다.
자, 여기서 일꾼 좀만 더 뽑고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알겠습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자, 그 다음에 올라와서 바리게이트 또 깔아줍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바리게이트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요.
본부 지시 바랍니다.
이렇게 좀 많이 좀 오버할 정도로 개많이 뽑아주시면 됩니다.
같은 생각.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같은 생각 그리 되리라. 원하는 바를 말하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같은 생각 그리 되리라. 길이 정해졌다.
자, 바리케이드를 약간 오버스럽게 좀 많이 뽑아주시고,
목표 위치는?
교전 중입니다.
네, 이쪽에 보면은 Defiler가 있습니다. Defiler도 몇 마리 구매를 해줄게요.
본부 지시 바랍니다.
이 Defiler가 Swarm을 뿌렸을 때 악한 이걸 때리면은 피 안 납니다. 그
알겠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다음에 여기 올라와서 여기다가 탱크,
알겠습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안전띠 채우세요. 알겠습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입구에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Templar 두 마리, Templar 좀만 더
본부 지시 바랍니다.
길이 정해졌다.
막아주고,
같은 생각 부름에 응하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그리 되리라.
듣고 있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자, 여기도 이제 탱크 좀 많이 뽑아줍니다.
교전 중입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듣고 있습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그 다음에 이쪽 라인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탱크의 딜이 백육십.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안전띠 채우세요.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이 맵에서 딜 제일 좋은 거는 이 탱크가 딜이 제일 좋아요.
목표 위치는?
자, 이렇게 탱크를 많이 뽑아서 톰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Swarm 한번 뿌려주고, 아래쪽에는 뭐 상당히 많지만은 저거는 다 오다가 잡힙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목표 위치는? 안전띠 채우세요.
살짝 조심,
본부 지시 바랍니다. 듣고 있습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Swarm.
자, 탱크를 이 정도 뽑았으면은 이제 뒤에서 배틀크루저 준비해줍니다. 배틀크루저는 구천오백 원에 뽑을 수 있고 피가 육천오백오십, 딜이 구십, 공중은 백팔십.
이거 아주 신나는군. 갑니다. 이거 아주 신나는군.
앞에 이렇게 당겨주고
길이 정해졌다. 기타 그리 되리라. 같은 생각 그리 되리라. 길이 정해졌다.
템플러 좀 많이 죽었네요.
이거 아주 신나는군. 아, 좋아.
야, 이렇게 탱크 지우고로 애들을 끔살 시켜버리면 됩니다. 더 앞에 당겨주고
기타
갑니다. 아, 좋아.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자, dropship 조심.
길이 정해졌다. 기타 같은 생각이 그리 되리라. 길이 정해졌다.
오케이. 일 패치 통 다 잡았고
이거 아주 신나는군.
여기는 왜 이러죠? 어떻게 들어왔지? 아, 여기로 들어왔구나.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여기.
수송 중입니다. 알겠습니다.
길이 정해졌다.
야, 여기에 새길이 있었네. 몰랐어요, 이거.
기타
아주 잘 들립니다. 듣고 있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알겠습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멀티 다시 먹어주고.
알겠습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배틀 여기 앞으로 당기고,
알겠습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이러면 멀티가 다시 돌아가고 있고요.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그 다음에 이게 앞에 살짝 와서 바리게이트를 또 서줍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같은 생각을
야, 얘들 뭐 여기까지 들어왔네.
그리 되리라.
알겠습니다.
배틀
그리 되리라. 같은 생각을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톰의 결계석, 톰의 결계석은 여섯 시에 있습니다. 아, 근데 여기가 지금 뚫려갖고 좀 위험하네요.
수송 중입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여기에 있고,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안전띠 채우세요.
신전 강조의 어택
수송 중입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이 정도 뽑고 앞에 맞고
본부 지시 바랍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수송 중입니다.
길이 백이십.
알겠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수송 중입니다.
길타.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길이 정해졌다. 기타. 길이 정해졌다. 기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이거 날리면은 무적 풀립니다. 무적 풀렸고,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우선은 여기 들어온 톰이 약간 위협적이니까 여기를 좀 잘라주고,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배틀을 전부 다 위로 올려서 이거부터 잡아줄게요.
그리 되리라. 같은 생각.
여기도 좀 많이 뚫렸네.
듣고 있습니다.
오케이.
아, 좋아. 갑니다. 이거 아주 신나는군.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여기는 레이너.
알겠습니다.
바리게이트 추가.
수송 중입니다.
갑니다.
제라하. 기타. 길이 정해졌다.
그 다음에 일꾼 위에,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그 다음에 이쪽에 탱크, 그 다음에 일로 넘어와서 여기 골리앗.
알겠습니다.
자원이
아군 전사들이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하나 남은 것 같은데요.
오케이. 이렇게 톰을 다 잡으면은 게임 승리입니다. 간단하죠?
아주 잘 들립니다.
입구만 잘 지킨 다음에 탱크 도배해주시고, 여기 공중 날라오는 데는 골리앗 발키리, 그 다음에 톰은 이제 탱크랑 이제 배틀, 앞에 바리게이트 존나 많이 깔아주고 가끔 swarm 한 번씩 뿌려주시면은 입구로 절대 뚫릴 위험이 없어요.
목표 위치는?
그 여기, 여기서 이제 톰의 신전이 열리는데 이렇게 탱크랑 골리앗 미리 뽑아서 갖다 두시면은 좀 편합니다.
목표 위치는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자, 이렇게 HELL 난이도 clear 지지.